네, 반갑습니다. 비보존 제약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가격 오천백삼십 원이고요. 이 점 이구 퍼센트 하락한 모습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. 지금 시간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구일 오후 두 시 이십사 분 지나고 있는데요. 지금 시간 기점으로 제가 이 자리에서 감히 불편한 말씀부터 먼저 줘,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 종목 지금 대응 안 하시면 큰일 나요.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있고 보고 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. 비보존 제약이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 두 가지나 준비를 해놨다는 점 확인을 했기 때문입니다. 신선한 호재가 준비되면 세력들이 어떻게 할까요? 당연하게 호재 나가기 전에 자기네들 최대한 싸게, 최대한 더 많이 사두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. 그 과정에서 주가가 올라가 있다. 끄집어 내리겠죠. 그리고 막 흔들 거란 말이에요. 이걸 모르는 개미들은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제가 보려고 받아온 자료를 지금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아무것도 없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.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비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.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료부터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요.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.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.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죠. 기사 전문과 함께 몇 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적혀있는 자료입니다. 어떤 기사 언제 나갈지 싹 다 적혀있어요. 그거보다 강한 무기가 있겠어요? 첫 번째 호재 나가는 날짜 적혀 있습니다. 그 날짜 확인하시고 첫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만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살려고 노력하시면 돼요. 호재 나갈 거고요. 찔끔 상승할 거예요. 거기에 뭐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수익 봤다고 좋아하면서 내려놓지 마시고 두 번째 호재 나올 때까지 기다리세요. 얘가 야금야금야금 계속 올라가다가 밑도 끝도 없는 엄청난 수익을 만들어낼 겁니다. 두 번째 호재 보시고 나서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. 그럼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시게 될 겁니다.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요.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봤기 때문에 도와드리고 싶어서 영상 찍고 있습니다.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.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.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보내드리니까 내가 조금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하시는 분들 영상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료부터 빠르게 읽어보실 수가 있습니다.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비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비보존 제약 유상증자 결정 때문에 폭락했어요. 폭락. 자, 사백팔십팔억 원이라는 큰 돈을 지금 결정을 했기 때문에 이런 하락이 나왔는데 잘 생각해보세요, 여러분들. 얘네가 뭐 그 돈으로 장난칠라 그러는 건 아니잖아요. 그리고 이걸 보면 게임이 끝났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자, 신약 삼십팔 호 허가 획득. 획득이에요. 허가를 내겠다도 아니고 획득. 국내 삼십팔 번째 신약. 대한민국 정부가 설립이 되고 나서 고작 서른여덟 개 나온 것 중에 마지막 삼십팔 번을 비보존 제약이 챙겨갔다는 거예요. 그리고 비마약성 진통제, 마약성 진통제는 계속 먹다 보면 중독돼가지고 못 먹어. 근데 이 비마약성 진통제는 계속 주구장창 팔 수가 있습니다. 그 약 만들기 위해서 돈이 필요했고 그 돈을 유상증자한 것뿐이에요. 이거를 안 좋게 생각하면 끝도 없습니다. 근데 약 나오고 나서 나중에 후회할 수가 있어요. 무슨 말 하는지 아시겠죠? 자료 보내드릴 테니까 읽어보시고 판단하세요. 제발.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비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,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신 감사의 의미로 제가 선물 하나 아주 근사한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. 오늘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칠일인데요. 오늘 기준으로 들어온 따끈따끈한 급등주입니다. 급등주 싫어하시는 분들 단 한 분도 없을 거예요. 오늘 산 종목이 내일 요런 식으로 상한가를 간다라고 하면은 얼마나 꿈만 같아요. 자, 그러면 그 급등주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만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. 우리나라 주식, 아니 전 세계 주식은 절대값이라는 게 있습니다. 몇 주를 상장시키는지 그 절대값이라는 게 있죠. 발행 주식수인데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. 이 절대값의 세력들이 미리 매집이라는 걸 하죠. 그 매집을 다 하고 나면 어떻게 될까요? 시중에 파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품귀 현상이 나오고 호가창이 매우 얇아질 겁니다. 그때 기사라는 게 이렇게 딱 나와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뚫고 지나가면서 급등을 하는 겁니다. 요렇게 되는 원리예요. 자, 그럼 선물로 간단하게 요거 심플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급등이라고 문자 두 글자 딱 남겨주세요. 종목명, 목표가, 매수 추천가 이렇게 심플하게 세 줄 딱 보내드릴 테니까 정확하게 십일월 이십일일에 대응하시면 돼요. 지금 약 한 삼 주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고요. 요때 기사가 딱 나올 거예요. 제가 굳이 이 날짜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기사 나가는 날이기 때문이에요. 제가 왜 이 호들갑을 떠냐 하면은 이 종목을 밀어올릴 기사가 누구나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초등학생이 봐도 와, 이거 대박인데? 할 기사이기 때문입니다. 기사에도 등급이라는 게 있는데요. 요 기사는 S등급 기사입니다. S등급 기사. 일단 기사 나오면 무조건 상한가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우리는 상한가 가는 거 보고 기다리다가 다음날 이 연상 가는지 그리고 또 다음날 삼 연상 가는지만 계속 보고 다음날 상한가를 안 간다라고 하면은 상한가 상한가 가다가 상한가 안 간 날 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. 아주 깔끔하고 심플하고 아주 쉽죠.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급등이라고 문자 두 글자 딱 남겨주시면 종목명, 목표가, 매수 추천가 이렇게 세 줄 딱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급등주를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? 정보도 없을 뿐더러 재무 상태도 엉망이고 그냥 무식하게 올라간 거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? 물리잖아요. 내 소중한 자산 없어지기 때문에 무섭기 때문이에요. 하지만 요 종목은 피이알, 피이알 완벽하고 피비알도 아주 완벽합니다. 자본과 재무 상태가 아주 좋고 배당을 아주 적지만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주고 있습니다. 배당까지 주고 있는 종목이라는 얘기예요. 걱정하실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. 삼성전자가 드디어 십만 전자를 갖고 코스피가 사천을 뚫은 이 상황에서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애들 준비하셔야 된다는 거, 그리고 올라갔다 내려오면 그 돈이 다른 곳으로 분명히 갈 거라는 거 잊지 않으셔야 되고요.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급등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딱 남겨주셔서 종목명, 목표가, 매수 추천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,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